안녕하세요. 돈가스 먹는 최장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돈가스 먹는 재상스입니다. 오늘 여기는 대치동 은마상가 앞인데요. 지금 보일라나? 저기 보여요? 은마 종합상가.
은마상가?
할아버지 돈가스 추천해 주신 분도 있었고, 은마상가 안에 있는 데가 맛있다는 분들이 계셔서 여기 대치, 대치동 토박이와 함께, 네, 그렇습니다. 지금 바로 그러면은 들어가 볼게요.
Evaporate, Christmas decorate, Mariah Carey gonna be back, cash in a bank busy. Psychometric system 선택한 건 박, 나와 보니까 사막 trigger.
돈가스 팔천 원, 매운 돈가스 팔천 원, 생선가스 팔천 원, 스파게티 이천 원 따로 하는데 저는 돈가스 스파게티 합쳐진 만 원짜리 스페셜 먹고, 한 메뉴로 해서 치즈 돈가스 만 원하고 카레 돈가스 만 원, 카레 라이스 칠천 원, 카레 스파게티가 또 칠천 원이 있어요. 이것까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할아버지 돈가스에 들어와서 이게 스페셜이라 해서 기본 돈가스하고 스파게티 그리고 매운 돈가스.
이거는 매운 돈까스. 제가 매운 걸 좋아해요.
네, 매운 돈가스가 여쭤보니까 막 매우 엄청 매운 게 아니라 그냥 떡볶이 정도 매움이라 하는데 먹어보고 어떤지 이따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먼저 가까이서 봅시다. 먼저 돈가스. 어우, 소스를 엄청 많이 범벅으로 주세요.
이게 크다, 크기가.
매운 거.
그러니까.
이게 그냥 봤을 때는 잘 모르는데 손, 손 크기하고 거의 비슷해요.
나, 응.
자, 먹읍시다. 형은 미리 썰어 먹는 파.
어, 나는 원래 다 썰어 먹는 스타일이야.
미리 썰어놓고.
응. 아,
형이 지금 전화 받으러 가가지고 먼저 그럼 먹고 있을게요. 자, 튀김이 이렇게 별로 두껍진 않고.
내가 진짜 미국에서부터 정말 나오고 싶었거든.
음. 빨리, 그러면은 형 매운 건 형도 처음 먹어보는 거지?
어.
이거는.
음, 난 이거 한 십 년 전에 먹어봤던 것 같아, 나.
어? 맛있어.
중학교 때?
맛있어.
음. 소금간도 하나도 안 하신대. 그래서 어른들도 되게 좋아할 맛이야.
그러니까 소금이, 아, 후추구나. 후추가 따로 있어요. 소금 간도 안 해주시고.
이거 좀 후추에 뿌려봐.
어, 나는 이거 안 해먹어.
아, 진짜?
응, 난 그냥 나온 그대로.
원래 스프에 후추 엄청 넣는 거 좋아해서.
그 경양식 기본 스프도 이렇게 주시거든요. 먹어볼까?
하나도 안 맵다.
하나도 안 매워?
음. 맛있다. 부드럽고.
와, 이거 그냥, 그냥 기본 먹으면은 그냥 개맹탕이야.
맛있어? 아, 진짜?
이게 막 엄청 두껍진 않은데 고기 맛이 잘 느껴져.
응.
자, 그러니까 되게 부드러워.
되게 부드럽다. 나도 오랜만에 먹는데.
음. 이거 먹어.
맛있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무슨 맛인지 몰랐는데 이제 먹으니까 담백하고.
맛있게 매워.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거보다 조금 더 매우면은 나 못 먹어. 딱 한 개치야.
나 여기다가 불닭소스 뿌려 먹고 싶어.
못 먹어, 못 먹어.
매운 걸 너무 좋아해서.
그럼, 그럼 난 못 먹을 것 같아.
아, 이게 나.
이게 맛있어?
매운 돈까스.
아, 진짜?
그리고 여기 대치동 주변에 학생들이 많이 가는 돈까스집이 되게 많아.
음.
여기 이 층에 난집이랑 은마사거리 쪽에 그 학생들 학원 가기 전에 먹는 김밥 카페라고 있는데 정식 세트가 정 돈가스랑 우동, 뭐 쫄면, 쫄면이랑 우동 선택할 수 있고 김밥이랑 같이 나오는데 진짜 맛있어.
음. 음.
이게 되게 맛있다. 소스가 진짜 독특한 것 같아.
그 마늘이 소스에 많이 들어가.
음, 너는 그게 맛있어?
사실 이게, 이것도 땡겨. 평소에 먹어보지 못한 경양식 맛이야.
왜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알겠어.
음. 좀 밍하거든? 근데 뭔가 그 안에 뭔가 있어.
맹맹한데 근데 계속 땡겨 맛이.
어, 어, 다 먹는데 약간 진밥인데? 꼬들꼬들한 밥이 아니야.
이것도 먹어봐, 스파게티야.
음. 같은 소스 쓰는 거잖아.
그런 거, 그런 거 같아. 할아버지를 뵀으면 좋은데. 그래서 할아버지 따님분께서 지금 이거 하고 계시는
파프리카 맛 많이 난다.
음.
와, 이거 맛이 어떤지 좀 말, 말을 좀 해야 되는데 맛있어가지고 계속 먹네?
그러니까.
먹기만 하네.
이거 맥주 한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맥주 있으면 좋지. 근데 여기 맥주 안 팔잖아?
음, 그게 안 파는 것 같아.
그러니까 없어 없어.
파는 것 같아.
맥주 땡기는 매운맛이야.
미국에서부터 재상스 진짜 나오고 싶었어. 내가 드디어 나오다니. 진짜 하도 맨날 노잼이라고 내가 생각해봤는데 내가 막상 하니까 뭐라 할지 모르겠네.
어렵지? 그치? 쉽지 않아 이게.
그니까 술이 한 잔 있었으면 더 재밌게 찍어주지 않았을까.
음, 그럼 다음번에 술 있는 데서 한번 여기 대충 일 탄 은마상가고 이 탄을 난
이 층에 있는 난집 아니면 아까 말한 은마사거리 거기 딱 그 스카이캐슬 그 학원거리 딱 티에 많이 나는 거리 있거든.
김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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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페? 스카이캐슬. 음.
거기에 그 김밥 이렇게 정식 원, 투, 쓰리 먹어보자.
오케이.
양은 어떤 거 같아?
음, 이게 지금 스페셜이라 돈가스 좀 적게 주신 것 같아요. 스페셜이라고 스파게티랑 같이 주시니까 콤보니까 막 많지도 않고 적지도 않고 그냥 딱 팔천 원치.
음, 적당한 거 같아.
그리고 이건 스페셜은 만 원이니까 가격에 맞는 딱 그 양인 것 같아요. 이것도 팔천 원이거든요.
하나도 안 매워요.
아니야, 그 정도는 아니야. 사실 하나도 안 매운 정도는 아니야.
솔직히 조스 떡볶이랑 비교했을 때 그거보다 안 매워.
그거보다 안 맵지.
응.
응.
그 불닭보다 훨씬 안 맵고.
안 맵지. 자리가 사 인석 기준으로 딱 여섯 개가 있어요.
사실 돈가스를 나도 좋아해서. 근데 미국에서는 돈가스를 잘 안 팔아.
그치, 잘 없지.
어, 파는 데가 잘 없고 팔아도 뭐 치킨가스, 닭가슴살로 만든 뭐 그런 거밖에 안 팔아서.
음. 음.
네 돈가스 먹는 거 보면서 맨날 진짜 미국 기준으로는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이거잖아.
음, 음.
그래서 진짜 딱 배고플 때 네 거 보면 화나. 그래서 학교 가가지고 막 학교나 막 어디 앞에 최대한 돈가스 비슷한 걸 찾는데 못 찾았어.
음. 없어.
음.
음.
아, 빨리 가면 네 돈가스 이제까지 찍은 재상스 맛집 보면서 하나씩 다 다녔다고 다짐했는데
음.
굉장히 바람직한 멘트를 이렇게 누가 시킨 것 마냥.
아니야. 그래서 내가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뭐야?
돈카 이공일사를 가고 싶은데 너가 새벽에 가서 줄을 좀 서. 내가 계산해줄 테니까.
형을 위해서?
어. 요새는 일곱 시만 가도 줄 먹을 수 있다니까. 한번 거기서 줄을 서자, 형을 위해서.
자, 그래서 돈카 지금 이름이 연돈으로 바뀌었어. 돈카 예전에 갔던 그 영상 한번 봐주시고.
진짜 진짜 가보고 싶어. 그 마지막 돈가스네.
형 마지막 돈카 딱 먹고 소스.
난 소스충이라서 남들한테 추천해줄 맛이야?
여기저기서 먹을 수 있는 그냥 일반적인 경양식 맛은 아니야.
일반적인 맛은 아니지.
아니야.
소스 맞지?
아니야. 좀 뭔가 특별한 경양식집 한번 가보고 싶다. 찍먹하시는 분들은 처음 나왔을 때 조금 조금, 조금 별로일 수도 있어. 막 소스를 거의 이렇게 층으로 쌓아놓고 주시니까
난 소스충이라서 난 내 스타일이야.
그냥 한번 와서 먹어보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재상스 많이 이용해주시고.
대치동 은마상가에서 할아버지 돈가스 스페셜 그리고 매운 돈가스 스페셜 아니어도 그냥 기본 돈가스만 먹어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잘 먹고 갑니다.
매운 돈가스. 저는 매운 돈가스 추천.
수요일엔 돈가스.
돈가스.
감사합니다. Yes.